우리가 골프 스윙에서 자, 여기서 떨어지는 요쪽에서 이렇게 shallow하게 떨어지는 이 공간이 있잖아요. 근데 이 공간이 확보되기 위해서는 자, 인체의 반작용으로 뭔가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돼야 이 공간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회전하면서 휙 돌아서 가버리면 이 공간에서 이렇게 벗어나려고 해요, 사람은. 물론 회전하는 방향으로 갔다가 잘 떨어뜨리고 이 공간을 잘 쓰시는 분도 많아요. 근데 우리가 왜 A 스윙을 처음에 입문하면서 배워야 되냐면 요렇게 가서 이 공간으로 이 V를 이렇게 샤프트가 이렇게 V자를 그리면서 음, 요렇게 치는 느낌으로 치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. 음. 그래서 이 공간 확보, 그것 때문에 수직 낙하, 수직 낙하 이렇게도 하고, 여기서 힘을 떨구라는 말도 하고, 아니면 뒤로 이렇게 떨구는 느낌을 가지라고 어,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. 음. 하지만 이 공간에서는 우리가 수직 낙하라는 느낌보다는 자유 낙하, 중력에 맡겨서 자유롭게 그냥 낙하하는 느낌이에요. 체중을 뒤로 보내는 느낌에서 자유 낙하가 가장 어, 여러분들의 이해를 빠르게 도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간을 이해하신 분들은요, 이 피 식스 모션에서부터 어, 내가 모든 걸 제어 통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음, 굉장히 음, 클럽을 짧게 잡고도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음, 이 공간을 이해하고 이 공간에서 음, 이루어지는 음, 지휘 통제가 가능한 거예요. 스윙은 이 구간에서 내가 지휘 통제가 가능해야지 불가항력적으로 확 그냥 내가 어쩔 수 없는, 내 통제가 통하지 않는 그런 스윙은 음, 결국엔 탈이 나게 돼 있습니다. 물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내가 지휘와 통제가 가능해야 되는 거야. 음, 지휘와 통제가 가능해야만 어떤 상황에서도 남들보다 정교하게 칠 수 있는 겁니다. 이 공간에서, 음, 이 공간부터 피니쉬가 만들어지는 순간까지 정말 빠르게 확 가지만 불가항력적으로 휘둘러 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지휘 통제가 가능하게 내가 딱 치고 여기가 여섯 시면 일곱 시에 멈출 수 있으면 딱 일곱 시에 멈추고, 내가, 내가 이제 한 아홉 시에서 멈춰야 되겠다 싶으면 자, 스윙하고 딱 치고 아홉 시에 멈추고, 자, 이번엔 내가 피니쉬까지 가야 되겠다, 피니쉬까지 가야 되겠다 싶으면 딱 치고 피니쉬까지 쫙 가는 겁니다. 이 스윙은 이 피 식스 구간에서의 공간 확보와 내가 지휘와 통제가 가능한 스윙을 했을 때 우리는 정말 another level의 골프를 칠 수가 있습니다.